안녕하세요. 간준모티비입니다. 이런 질문들 많이 하시는데요. 아무래도 이천이십사 년 신규 간호사 채용이 얼마 남지 않아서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병원은 매년 비슷한 시기에 간호사 채용을 진행합니다. 따라서 작년 채용 일정을 보면 어느 정도 일정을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삼성서울병원은 국립대병원을 제외하고 삼 차 병원 중에서 간호사 채용을 가장 빨리 시작하는 편입니다. 보통 오월 초중순 정도에 채용을 시작한다고 생각하고 대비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나머지 빅 파이브 병원도 마찬가지로 채용을 빠르게 시작하는 편입니다. 서울 아산병원, 서울대병원, 성모병원, 연세세브란스병원도 보통 유월 초부터 서류 접수를 시작합니다. 참고로 지방 국립대병원은 매년 일정이 균일한 편은 아닙니다. 충남대학교 병원은 이천이십일 년에는 상반기인 오월 초에 원서 접수를 시작한 반면 작년에는 칠월 초에 원서 접수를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갑자기 예상하지 못한 일정에 빅 파이브 병원과 비슷하게 혹은 또 빠르게 채용 공고가 뜰 수 있기 때문에 원하는 병원이 국립대병원인 경우 필기시험 준비를 미리 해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월부터 채용이 시작되면 정말 정신이 없으실 텐데요. 준비 잘 하셔서 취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